하고 이렇게 맞는 겁니다.
선생님 어떠세요?
좀 괜찮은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투명교정 클라라의 백주희 원장입니다. 교정치료 중에 입냄새 관리는 어떻게 하나요? 이런 질문이 들어왔어요. 입냄새의 원인은 정말 다양한데요. 일단 하나씩 나열을 해볼게요. 일단 가장 큰 거는 혀에 낀 설태입니다. 설태라고 하기도 하고 백태라고 하기도 하는데, 이제 거기에는 세균이 있고요. 그 세균이 입안에 있는 단백질을 분해를 하면서 나오는 황화합물, 되게 어렵죠. 휘발성 황화합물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이 입안에서 나오게 되면은 그게 이제 가장 악취를 일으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있을 수 있는 게 잇몸의 염증이라든지 아니면 치아에 어떤 충치가 있을 경우, 그럴 때도 이제 입냄새가 날 수 있고요. 또 다음으로는 음식물 찌꺼기입니다. 양치를 다 했다고 했지만 사실 치실을 쓰지 않으면 어금니와 어금니가 만나고 있는 요 사이에는 음식물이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그냥 남아있는 채로 있으니까 여기서 자꾸 입냄새가 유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치실 반드시 쓰셔야 되고, 그다음에 워터픽도 너무 좋죠. 워터픽도 칫솔이 접근하기 어려운 뒤쪽, 옆쪽, 어금니 쪽 이런 쪽을 워터픽으로 이렇게 깨끗하게 세정해 주시면은 입냄새 예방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이 경우는 이제 어르신들의 경우가 흔한데 구강 건조증이라는 게 있어요. 노화에 의해서 입이 조금 마르시는 분들은 특별하게 뭐 처방을 받거나 하실 필요는 없지만 자주자주 수분 섭취, 물을 바로 마시지 말고 조금 머금고 있다가 목으로 넘기는 거, 이런 거 굉장히 좋고요. 만약에 내가 그 이상 너무 입이 좀 마르는 것 같다 하시면은 대학병원에 가시면 이제 구강건조증을 진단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정말 구강건조증에 인지 아닌지를 진단을 해보고 맞다면 그거에 대한 처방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구강건조증을 낮춰주는 가글액도 있고요. 이제 이런 방법들이 있으니까 내가 너무 입이 많이 말라서 좀 불편함을 느낄 정도라면 한 번쯤은 병원 가서 진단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교정을 하면 좀 입냄새가 더 심해질 수도 있을까요?
네, 있을 수 있죠. 예를 들면 이렇게 철사 교정을 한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음식물 찌꺼기, 특히 어금니 쪽, 아무리 양치를 깨끗이 해도 이 뒤쪽으로는 잘 안 닦이는 경우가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음식물이 남아있으면은 이제 구취를 유발할 수가 있죠. 이제 반면에 클라라 같이 투명한 교정 장치는 빼시고 식사하시고 양치한 다음에 끼는 거라서 어디 장치 주변에 음식물이 남아있는 확률은 좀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냄새 관리 면에서는 조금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충치 비율은 확실히 투명 교정 장치가 적습니다. 이 부분은 논문에도 나와 있습니다. 일단 충치 원인은 치아에 어떤 플라그가 붙어 있거나 이런 거 때문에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 플라그가 붙어 있을 수 있는 확률 자체가 이제 붙이는 교정 장치가 더 높습니다. 그래서 충치 관리에서도 투명 교정 장치가 유리합니다.
구취를 환자분들도 저한테 이제 조심스럽게 여쭤보시거든요. 왜냐면 굉장히 민감하고 가족이 아닌 사람들, 아무리 친한 친구여도 얘 너 입냄새나 이렇게 잘 말을 하세요? 저 잘 못하거든요. <laughs> 저는 잘 못하는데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서 내가 입냄새가 나나 안 나나 이런 걸 셀프 체크해보는 방법이 있어요. 이제 어떻게 하냐면 입을 이렇게 막고요. 이 상태에서 숨을 들이쉬었다가 내뱉는 거예요. 하고 이렇게 맞는 겁니다.
선생님 어떠세요?
지금 괜찮은데요. <laughs> 이렇게 했을 때 조금 안 좋은 냄새가 난다. 그러면은 아, 내가 구취가 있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사실은 아까 구취의 원인을 제가 지금 구강에 관련된 것만 말씀드렸는데 혹시라도 이 위에 관련된 것 때문에 구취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치과 가서 문제가 없습니다 얘기를 들었는데도 입냄새가 나는 것 같다. 그러면 내과적인 진료를 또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셀프로 이렇게 해보시고 입냄새가 나는 것 같다. 그럼 제일 먼저 할 것들은 내가 양치를 잘 하고 있는지, 그다음 치실을 잘 사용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혀를 잘 닦고 있는지, 요 세 가지를 집에서 꼭 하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냄새가 나는 것 같다? 그러면 치과를 가시는 거예요. 충치가 있는지, 잇몸에 염증이 있는지, 사랑니가 안 보이는 곳에 또 섞어 있는 건 아닌지, 구강 건조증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